여러분, 오늘은 낚시를 하러 가는 날이에요. 제가 오늘 여행을 엄청 기대를 했거든요. 잘하면 참치를 잡을 수도 있대요. 그럼 저는 오늘 고래를 잡으러 한번 떠나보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비가 와서 걱정이네. 어, 이제 출발하나 봐요. 비가 계속 오는데 그래도 출발하나 보다. 이렇게 걸어오니까 배 선착장이 여기 있네요. 걸어서 오 분 거리? 오 분 거리에 있어요. 여기서 또 버스를 탑니다.
We are same boat, and then I separate boat today.
오케이. 우와, 배들 많다. 이 근처에서 타는 건가? 버스에서 내려서 오라는 대로 가고 있어요. 아, 여기서 타는 거야? 스피드보트? 여기서 타는 거야.
Okay, take photo.
사진을 찍어주시네요. 사진 너무 막 찍어서 사진 어떻게 나왔을지 모르겠다. 첫 번째 배가 우리가 낚시 갈 배인가 봐요. 와, 신기하게 생겼다. 낚싯대가 이렇게 붙어있어. 아, 신발 벗고?
Take off your slipper, please. Take off your shoe.
신발 벗고 이렇게 안으로 들어갑니다. 어느 쪽에 앉지? 여기 앉을까? 그냥? Hello. 내가 이 등이네. 일단 배 안은 이렇게 생겼고요. 와이파이도 되네. 나가서 구경을 해봅시다. 우와! <laughs> 여기 이렇게 낚싯대가 이렇게 돼 있고, 이렇게 좀 가다 낚시를 할 건가 봐요. 지금 오전 아홉 시가 아직 안 됐거든요. 오늘 막 다섯 시에 일어나가지고 되게 졸린데 바다 보니까 잠이 깼다. 으아! 이번에 푸켓 왔을 때는 꼭 바다 낚시를 나가야겠다고 제가 엄청 기대를 하고 있었거든요. 기대한 대로 물고기 잡기에 성공을 했으면 좋겠습니다. Hello! 여기 올라가 보고 싶은데 지금 too scary! <laughs> You're not?
Ain't scary.
I'm scared. 오케이. 올라갑니다. 어, 안 무섭다. 후, 올라왔어요. Hello.
Hello.
아, 올라오는데 조금 무서웠지만 어, 좋습니다. 아, 윗공기 좋은데요? 배 앞머리도 이렇게 보이고. <laughs> 아, 너무 좋습니다. 비 오니까 근데 되게 시원해서 좋다. 날씨가 너무 시원해서. 아무튼 나의 오늘 목표는 참치야. 근데 아무것도 못 잡으면 어떡하지? 뭐라도 잡을 수 있을 거예요. 파이팅! 어, 저기, 저기 보면 뒤에도 이거랑 지금 똑같은 배가 오고 있어요. 저것도 낚시배인가 보다.
이거는 지금 참치를 잡기 위해서 미끼를 이렇게 단 것 같아요. 이제 낚싯대를 이렇게 하나씩 풀기 시작합니다. 어, 기대되는데? 이렇게 지금 낚시찌를 걸어서 풀어놓으면 이렇게 통통 튀면서 찌가 보이거든요. 여기서는 이렇게 찌를 걸어놓으면 살아있는 물고기처럼 보인답니다. 그러면 참치떼가 살아있는 물고기인 줄 알고 덮친다고 해요. 그럼 배가 멈춘 다음에 그때 건져 올리는 거라고 하네요. 어, 이제 배가 막 좀 출렁거리기 시작했어요. 제가 원래 멀미를 안 하는데 오늘은 특별히 멀미약을 주는 걸 하나를 먹었습니다. 이런 배에 이제 비바람 맞으면 되게 무서울 거예요. 그래가지고 혹시 몰라서 멀미약 하나 먹었는데 멀미약 먹으니까 니글거린다. 이제 좀 깊은 데로 왔나 봐요. 파도가 많이 치고 지금 또 잔잔하네. 오오 우와, 이렇게 울렁거립니다. 저기서 따라오고 있는 그 미끼는 제가 봐도 물고기 같아요. 물고기들이 보면 진짜 물고기라고 착각할 수 있을 것 같네. 어, 어, 배 엄청 출렁거리네. 근데 이렇게 보면 선장님이 진짜 멋있어. 이렇게 운전하는 걸 계속 제대로 보질 못했으니까. 지금 한 시간 정도 왔는데 배가 많이 흔들리고 지금 고기는 하나도 안 잡히고 그런 상황입니다. 배가 엄청 흔들려요. 배 흔들리는 거 보이시죠? 어... 근데 이거 아무것도 아니래요. 배가 막 흔들리니까 난 좀 졸려. 잠이 와. 멀미약 먹어서 그런가? 어, 뭐 하나 잡혔나 보다. 아, 첫 입질이 왔다가 놓친 것 같습니다. 지금 다시 출발을 했어요. 지금 선장님이 이렇게 배를 한 바퀴 돌리고 있어. 여기서 참치몰이를 하는 것 같습니다. 이래야지 고기가 잡히나 봐. 고기를 유혹하고 있어요. 어, 여기 걸린 것 같은데? 낚싯대가 팽팽해졌어요. 참치대가 입질들을 하고 있습니다. 아, 잡힌 줄 알았는데 먹힌가 봐. 이거 물었었는데.
You got it!
오! 오! 오, 잡았나 보다. 오!
Hey, miss, miss, sit down, miss, sit down. Quickly, quickly, sit down, sit down. Start now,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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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tart, start, no, no, no.
어, 무거워.
Hurry up, hurry up, hurry up.
어, 무거워. 어, 힘들어.
Okay, sister, okay. Five.
오!
Bye, bye, bye.
와, 튜나.
เก็บเก็บ
오케이?
Oh my god! 와, 나 참치 잡았어. 아, 대박! 어, 대박. 참치 어떻게 잡아준 것 같지만 첫 번째 참치 잡았어요. 어, 기분 너무 좋다. 오!
Shark, shark, shark.
Shark. <laughs>
Massage, massage. Okay.
잘한다. 잡았다.
Big.
Big? <laughs> 어, 이것도 참치야? Look at here too. <laughs> Tuna야, tuna.
Tuna. The same, same.
아, 이제 슬슬 참치가 올라오기 시작한 것 같아요. 아, 재밌다.
Bye. Black tuna. Black tuna. Kiss, kiss, kiss.
어, 흔들려. 아, 이렇게 순서대로 지금 하나씩 잡고 있는 것 같습니다. 와, 배가 진짜 엄청나게 흔들리네. Wow, that's big. Big. 진짜 크다. Oh my god.
Kiss, kiss.
Oh no.
Yeah.
와, 쌍으로 잡혔어요, 지금. 이쪽에서도 지금 하고 있고, 이쪽에서도 지금 잡아 올리고 있어요. 오! 와, 큰 건가 보다.
Two, two, two.
Wow.
Two, two. Okay, friend, this is your family over there.
Wow! 두 개를 잡았어.
But for you.
한 번에, 한 방에. Wow.
Yeah, you got the most. Fighting shark.
와, 지금 참치를 쌍으로 두 마리씩. 어호호호. 아! <laughs> 쌍으로 지금 두 마리씩 잡았어요. 와, 대단하다. 어, 엄청 무거웠겠는데? 와, 오늘 점심은 해결됐다. 사진 찍는 중.
Medium.
참치가 이렇게 보여도 힘이 엄청 세. 와, 이게 잡히네. 두 개씩 잡히네. 엄청 무거웠을 것 같아. 와, 또 잡혔어. 어, 이 아저씨는 낚시를 좀 해보신 것 같아. 낚시 고수야, 고수. 오. 그래, 이게 힘들다니까. 예!
오, ตัวนี้ นะทำไมผมทำไมผมเป็นสองตัววะ
와! 와, it's big! Wow! 오늘 잡은 거 중에 제일 큰 거 같아. 와! <laughs> 진짜 커. 진짜 크다.
Take a photo with your lunch today. Sashimi.
어, 어떻게 살고 싶나 봐. 어. Oh my god. You want to live? Wow. 오. Oh my. 어, 어, 잠깐만. 아, 근데 맛있겠다, 오늘 점심. 참치회 먹겠는데? 드디어 사진 찍는 나. 예! 진짜 크다. 와, 완전 부러워. 저건 내가 못 잡을 수도 있었겠는데, 저렇게 크면? 계속 잡히니까 진짜 재밌다. 또 잡혔어.
Bye, bye, bye.
<laughs> 참치들이 힘이 세. 얘들 봐. 와! 와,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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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와, 바다로 돌아가려고. 아, 너무 애처롭다. 살려고 몸부림치는 게 너무 애처로워 보여. 불쌍해. 어, 잔인해서 꺼야 되겠어.
Everybody done. New, new, new one.
아, 오케이.
You number one, number two. And okay, for handsome first.
지금 날씨가 개고 있는데 그래도 바람이 많이 불어가지고 많이 흔들립니다. 지금 사람들 다 한 마리씩 잡고 또 다음 차례가 제가 돌아와서 제가 기다리고 있어요. 여기서 대기 중. 아, 낚시가 이렇게 잘 잡혀야 재밌지. 예. 아, 너무 무거워. 팔이 떨어질 것 같아. 잡은 건가?
Bye, what, bye.
아.
Bye.
아, 두 번이나 잡으니까 너무 신난다. 아, 바다 낚시 너무 재밌는데? 이렇게 재밌을 줄 몰랐어. 상상도 못했는데 완전 재밌다. 어, 또 잡혔어. 한 번 잡히니까 계속 잡히네요.
Two.
와, 아, 두 마리 잡았네. 어, 멋있어. 두 마리. 어떻게 잡는 거야? 한 마리도 무거운데. 바다로 돌아가는 줄 알았다. 아, 참치가 이렇게 많이 잡히고 진짜 좀 부럽네요. 자연환경이. 우리는 지금 바다에 물고기 씨가 말랐다는데 여기는 자원이 풍부해서 그건 진짜 부럽습니다.
Um.
Like this?
Uh, wait, wait a moment, please. Okay, I show you.
Okay. 어, 오징어 같은 걸 미끼로 쓰네. What is this? Squid?
Squeeze, yeah.
아, 오징어 맞네요.
Okay.
오.
And this is always top in the land, live in the
아, 오케이.
The lights will shake.
Just like this. Hold on.
Yeah, just like this until stop. Uh, after that stop, and touch this light.
아, 오케이. 어, 이거 잡고 있다가 고프로가 빠질 것 같아서 고프로 놓고 낚시를 한번 갔다 오겠습니다.
This is grouper.
와, grouper. 두 마리나 잡았어. 우리 이렇게 아무도 못 건지고 있는데. Wow.
For you, please. Take green camera for me. Okay, uh, say something.
Subscribe me.
It's your fish, right?
Yeah.
Wow, you an experienced girl.
<laughs> You're a liar. 내가 잡은 거 아닌데 내가 잡은 척했어. 내가 잡은 척을 시키네. 아무도 못 잡고 있어요. 가이드만 지금 두 마리를 잡았습니다. 이게 지금 어떻게 하는 거냐면 아까 보여드린 것처럼 찌에다가 오징어를 껴가지고 그냥 낚싯줄만 잡고 이렇게 하는 낚시예요. 손으로 그냥 느껴서 잡혔는지 안 잡혔는지 알아내야 되는데 가이드 거는 잡고 우리 거는 하나도 안 잡히네. Anything?
아무것도 못 잡았어요. 아무도 아무것도 못 잡았다. 밥 차린 중인데 메뉴가 생선 튀김이랑 아무튼 튀김이 나왔어요. 배 안에서 이렇게 식사를 할 건가 봐요. 이거 우리가 잡은 거라고? 낮잠 자느라고 몰랐는데 이게 지금 우리가 잡은 거 튀긴 거래요. 맛있을까? 먹어보고 싶어. 와, 비주얼이 이렇게 맛있어 보이진 않지만 이거 우리가 잡은 물고기래. 이거는 똠얌. 맛있겠다. 잘 먹겠습니다. 와, 이거 우리가 잡은 거 참치예요. 회로 떠줬어. 맛있겠다. 아, 그리고 똠얌 엄청 맛있는데? 아, 진짜 맛있어. 어, 밥 다 먹었고 여기가 라차섬입니다. 물 맑은 거 보이시죠? 와, 물고기가 막 떠다니는 게 보이네요. 스노클링을 하겠어.
Set fire, set fire, set fire to this night. We came here after a long day and never stopping, always waiting to be diving in the blue heart of this place, where we share our fragile dreams, swapping laughs and stupid memes. Close your eyes and dance the night away. We gonna set fire to the nights and bad vibes out of sight, take our lives back into the groove. We gonna set fire to the nights and bad vibes out of sight, take our lives back into the groove. We set on fire, on fire. We gonna leave it all behind for the space of a night.
야, Go! 오!
Close your eyes and dance the night away.
저거라네. Yeah! Nice! <laughs> 어, 난 무서워서 못하겠는데 진짜 잘 뛴다.
We set this night on fire.
Captain, what is this?
Tuna tip, tuna tip, tuna tip, tuna tip and uh,
어? Tuna deep? Yeah. Oh, you're a good fisher. Wow. 장인의 솜씨다. 아까도 물고기 엄청 많이 잡으시더라고요. 우리 캡틴이에요. 우리 어? 캡틴. 여기서 물고기 또 잡으실 건가 봐요. 잠깐 동안에 스노클링을 하고 나왔습니다. 라차 섬에서 다이버들을 많이 봤어요. 다이빙들을 많이 하네요. 스쿠버 다이빙? 나도 하고 싶다. 여기가 스쿠버 다이빙 하기에 되게 좋은 spot이라고 들었는데 이 층에서 막 꼬마가 점프하고 그러던데 나는 그렇게 못하겠고 나도 하래. 난 못하겠어. 여기도 배 근처에서 사람들이 스노클링하고 있죠? 멀리까지 스노클링 하는 사람들도 보이고 재밌습니다. 이번 투어에 대해서는 되게 생산적인 투어라고 생각을 해요. 참치를 배에서 즉석으로 회도 떠주고 튀김도 해주고 그래서 낚시의 맛을 좀 알 것 같고요. 마지막에 이렇게 수영으로 끝나니까 되게 기분이 좋다.
Monday, another week I can't believe. I'm counting down the minutes till it's Tuesday. Another day back on my feet. I'm fighting every minute till the weekend, so I can live it up and do it all again and again. And Friday we go dive, Saturday we ride, Sunday party, and let's call it a perfect weekend.
이제 푸켓섬이 보입니다. 어, 힐링이다. 이런 힐링이 있을 수가. 내가 잡은 참치를 가지고 갈 수가 있대요. 원하면 몇 마리 가져갈 수 있고, 근데 저는 그 참치를 가져가서 뭐해요? 쓸 수가 없어서 안 가지고 가기로 했습니다. 이거 갖다가 판다고들 하더라고요. 내가 잡은 참치가 팔리다니. 오늘 여행 소감은 물고기가 진짜 잡힌다. 어, 진짜 잡혀요. 그것도 많이 잡혀요. 아, 나 못 잡으면 어떡하지 좀 고민했는데 눈먼 고기가 엄청 많아서 무조건 잡힙니다. 이제 거의 푸켓섬에 다 와가네요. 아, 아쉽다. 물고기 잡는 fishing 투어 꼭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추천 강추. 나도 강태공이 된 것 같은 느낌을 느낄 수 있어요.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고요. 다음 영상에서 다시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 해피히피 사와디카. See you.
Friday we go dive, Saturday we ride, Sunday party, and let's call it a perfect weekend. Friday we go dive, Saturday we ride, Sunday party, and let's call it a perfect weekend.